안녕하세요, 철업디입니다. 오늘은 아들 탱블리와 요즘 핫하다는 광안리를 왔는데요. 광안리의 미국이라는 여기 미드타운에 왔습니다. 외부 테라스 한번 볼까요? 우리는 디트로이트 클래식 M 루이지애나 잠발라야를 시켰어요. 잠발라야는 쌀과 고기, 해산물, 채소 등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만드는 미국 남부 루이지애나 주의 대표 음식이래요. 새우도 탱글탱글하고 맛있었고요. 약간 매운 편이라서 애들이 먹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나초랑 같이 먹으니까 맛이 좀 중화되는 느낌이었어요. 피자의 성조기 위로 치즈눈 날리는 퍼포먼스 보여주시고요. 피자 먹으면서 광안리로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광, 광적으로 맛있네. 안, 안구가 튀어나오도록. 리, 리필해주이소. 피자를 소스에 찍어서 아, 한 번 더 치즈에 찍어서 아, 탱블리랑 피자 짠! 아, 손 떨려. 혹시 수전증? 지금부터 같은 음식 다른 느낌 보시겠습니다. 오빤 아빠 스타일.
나는 애기 스타일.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.
식사하고 나오면 사진 찍는 곳이 있는데요. 여기서 인생샷 찰칵 하시고요. 다정해 보이죠? 이 사진 왠지 끌리네. 광안리 해변 오시면 외국분들 많아 해외라는 느낌이 들어요. 밤 8시하고 10시 두 차례 약 10분간 드론쇼가 펼쳐집니다. 해변 좌측에서 드론들이 날아가 퍼포먼스를 선보이는데요. 가까이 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해변 좌측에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주차장은 해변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 좌측은 주차장이 많은 편인데 우측은 주차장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. 차 가지고 오신 분은 미리 좌측에서 주차하시고요. 저녁에는 차량들이 많이 붐비니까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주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애기랑 나오면 좀 힘들긴 한데 아빠를 좀 더 좋아한다는 느낌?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좀 드네요. 오늘 이후로 탱블리가 아빠랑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드론쇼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철업디.